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요한이 편지할 당시 에베소와 소아시아 지역 여러 교회들은 신앙의 정체성을 흔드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는 로마 황제의 핍박이었고 다른 하나는 이단 사상의 문제였습니다. 당시 대두된 이상 사상은 영지주의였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인 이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활동하며 거짓 가르침을 주어서 성도들의 신앙 정체성이 흔들렸습니다. 영지주의들을 자세히 알아볼 수는 없지만 간략하게 이 시간 알아보면은 영지주의들은 영혼만이 선하다 여깁니다. 인간이 악한 물질 세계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초월자로부터 계시되는 지식, 곧 영지를 소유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상을 근거로 둔 그 총체적인 것들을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영지주의는 영은 선하고 물질은 악하다는 개념으로 비성경적인 이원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의 이 이원론은 기독교 교리의 오류를 파생시키는 것들이었습니다. 영지주의가 기독교 교리에 파생시키는 오류는 먼저 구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소수에게 특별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신비한 영적 지식에 의해서 획득된다는 것입니다. 또 인간의 육체는 악한 것이므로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합니다.
구원자는 악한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영지주의는 극단적인 금욕주의와 극단적인 쾌락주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악한 것이므로 가혹하게 취급해야 된다는 극단적인 금욕주의를 하는 이들이 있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물질 세계가 원래 악한 것이었으니까 그것을 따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깨트리는 것이 아니다라면서 극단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는 인간이 죄를 인식하고 그 죄로부터 구원을 바라는 인격을 가진 존재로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당시 성도들이 영지주의 사상을 따르게 된다면 이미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은 성도의 신앙의 정체성이 무너지고 어리석게 구원을 얻기 위해 영적 지식을 추구하고 극단적으로 금욕하거나 극단적으로 쾌락에 빠지게 될 것이었습니다. 12절에서 자녀들아, 14절에서는 아이들아 라고 요한이 자기 편지를 읽게 될 성도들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사도 요한이 애정어린 호칭으로 성도들을 부르며 성도들에게 교훈하고 있음입니다. 요한은 먼저 성도들에게 그들의 신분을 분명히 일깨워 줍니다. 12절에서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 받았다. 구원의 근거는 인간의 노력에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는 믿음에 있음을 강조함입니다. 이것은 또한 인간이 노력하여 영지를 얻어 구원을 얻으려는 영지주의의 가르침이 거짓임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서는 아비들, 13절에 나와 있는 아비들은 당시 교회 내에 비교적 높은 연령층뿐만 아니라 영적인 경험이 풍부하고 신앙이 깊은 자들을 지칭합니다. 아비들은 최초부터 계시니 곧 하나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흔들릴 수 없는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13절에서 청년들이라 칭하는 이들은 영적인 전투에서 적과 대치하여 강력하게 싸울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소유한 이들을 가리킵니다. 요한은 청년들에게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다라고 합니다. 청년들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악한 자들에 대한 승리를 매일의 삶 속에서 자기의 삶에서 경험하는 자들입니다.
요한이 청년들아 라고 지칭한 이들은 당시 교회 안에서 영지주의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들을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는 자들이기도 합니다. 청년들이 악을 이겼다 함은 주님이 이미 이루신 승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생활 가운데서 계속 나타남을 명시해 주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로마의 핍박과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 사상으로 계속적인 영적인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매일의 삶이 영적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한 아비들이라 칭한 성도들도 영적인 힘을 가진 청년들이라 칭하는 성도들도 매일 이단 사상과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싸움에서 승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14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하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성도들도 매일의 삶 속에 영적인 싸움을 싸우며 살아갑니다. 아, 나는 뭐 그렇게 크게 싸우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 안에 날마다 일어나는 갈등들, 따라가고 싶은 욕망들, 그것들이 날마다 이루어지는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싸우는 영적인 싸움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방식, 즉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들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싸움에서 성도가 승리하는 비결은 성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가 성경 말씀을 지식으로 알고 있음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 안에 거하시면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 말씀이 나의 죄를 깨닫게 되고 내가 지금 일어나는 이 갈등이 나의 욕심 때문인가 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렇게 되므로 죄에서 벗어나게 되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2026년 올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함으로 매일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영적인 싸움 가운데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하시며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모두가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 말씀 되기를 소망하고 그 말씀을 인하여서 우리의 욕심이 밝히 드러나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욕심을 따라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6년 한 해 그 말씀 이 기도 이루어 주셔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2026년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강건한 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위임 목사님을 비롯한 사역자, 모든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환우들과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동 11구역의 이원년 집사님이 계신데 연세는 90이 다 돼 가시는데 큰아드님이 일터에서 철근에 머리를 맞아가지고 지금 중태의 상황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머리가 너무 부어서 수술도 하지 못하고 인공호흡기에 꽂고 계신데 노년의 집사님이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힘겨워하고 계십니다. 아드님을 위해서, 우리 노년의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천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하신 기도 제목과 기억나는 대로 우리 성도님 서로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